Ah, uh, 12 versus 15. 12 to 15. Uh. anak nga, edad 12 to 15? Mga bata nga 12 to 15 di Ha? Ara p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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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 Ha? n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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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e uh, no, okay. okay. blue, aye blue na. Ah, yung i. Blue. Ah. Ah. How old the box? Fifteen years old. Oo. Twelve. Ten yellow color. niya. blue. Pa-apa no siapa no siapa? Asa ni papa. Papa isa si papa. 아루말고루 l 말고 o 빠파 l o l 가 l o l o l 어 lolo, lolo, l o 엄마야? o 응. 저기 예, 응. 예. 예. 엄마야 o 기 o l 야 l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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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스 o lolo, l o 가 o lolo, 가 o l o 스 o l o lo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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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o l o lolo, lolo, l o l 스트 o 나나 아색 안색 안아아색 안색 아색 안색 안아 안색 안아안아아색안아 안색 아색아 아, 세wards, 세wards, 아, 세wards. 아, 안색 안아 아, 세wards. 아 안색 안색 아, 아, 이... 아, 아 여기 색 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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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야 안색 안아 안색 안색 안아 안색 여기랑 여기랑? 여기시야장야이야아여기야 화장실이고 여기 수도 나와? 수도 나온대? 여기가 수돗물이? 어디있어? 아 여기 나왔구나 물이 그래. 있네 여기는 가요? <laughs> 여기있고 왜 <laughs> 그렇게 바빠? 어제 가 이거 비켜서 이렇게 뭐가? 뭐 여기다 벨거 이거 어떻게 하면 되 나도 나도 교제어 예전에 여기. 응? 기다려 그냥 있으만 먹어줘 응. 내가 더워졌지. 어. 지금 여기 아대가저 여기 지금 너무 거지라고 하는데 예전에 어, 저는 요거보다 더워졌어요. 예. 시켜 요 우리 아빠 그냥 기다려. 응 <laughs> 좀만 먹어줘. 알다 <laughs> 네, 다섯 명이야. 한 명은 파 어, 없고. 오세요. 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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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때로 라어라 남자애 남자애 여기 남자애 야, 이거 두 집인데 여기는 어차피 두 명이니까 예, 두명 아이들이고 여기 가 애들 여섯 명이니까 조금 뭐어 아이들이, 아이들이 많으니까 키우기가 좀어 벅찰 것 같아서 이 집을 한번 소개를 해 봅니다. 예.

하나, 둘, 셋. 아 남자 레안 과 제일 형. 어. 어, 제일 형이 네. 이제 첫 번째 퍼스트 제일 형이 어 네. 지금 네. 어아 네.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퍼스트가 남자고 다 여자네. 네. 아 네. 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아키 네. 또한명 날려고 네. 아, 줄줄이 안 나보네. 어, 어. 그래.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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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여기 밑도한명 밑으로 한명더 생기는데. 원래 남자 남편이 어, 너무 많아 가지고 너무 많아서 이제 어, 수술을 까를해 어, 가지고 예, 더는 안된다 야, 여섯 명. 여섯 명. 닮았다뭐 어, 근데 다 닮았어. 어, 얼굴이, 얼굴이 다 닮았어요. 엄마같이. 엄마 좋네 그, 어, 네, 여기, 귀엽다. 예, 귀엽다. 그, <laughs> 이 동네 사는 자체도 힘든데, 요 아이들이 정말, 이 조그만 애들이 여, 여섯 명이나. 아니, 다섯 <laughs> 명. <그리고> 한 명은 어디가? i 고한 명은 e I'm d 남자 볼 때는 열열 다섯 살인데 첫째가 이제 남자인데 1 5 살인데 아빠를 도와서 도로 이제 또 일을 일을 같이 갔대요 아빠랑 아뭐 어 어디 뭐 공사장이나 뭐+ 뭐 어떤 일인지 모르겠는데 아 공사장 일을 열다살열다 15살, 살짜리 아이가 지금 공사장 일을 아빠 따라서 갔대요 집이 아이들이 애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어, 따라간 것 같아요. 어쨌든, 어쨌든 그, 어, 첫째 남자아이도, 어, 첫째 남자아이도 굉장히, 예, 생존감이, 어, 좋은 것 같아요. 아빠들하고 같이 갔으면은. 아, 어, 좋은 것 같고. 어쨌든, 아, 얘네들, 얘네들, 예, 아, 다섯 명인데, 아. 그, 예. 너무 힘들, 어, 아이들 다섯 명, 예, 키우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어, 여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어, 한번 왔습니다 이리야이뭐야이리서야이리뽀이리이리야 이리뽀야. 이리야이이리야리야이야아야이야이이야이야이야리이리야리뽀야이 이리뽀야. 이리이리이리 이리뽀야. 리이리야아리뽀�티야티리뽀��야이리뽀���리스��리 크리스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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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t 크리스 e Christophe? Christophe? c h r i s 신디. 에 h e c 여기는 몇 살이야? 거의뭐 2년에 한 번씩 어. 아빠 그 아빠가 아들하고 같이 아들도 15살인데 거기 컨트라센터에 갈수 있어? 아들이 15살인데 15일인데 컨트라센터에 그일을해도돼 거기 가서. 아 아니, 친구가 아니, 친구가, 아니, 친구가 아니, 아우스지, 아니, 아 신규 만드는데 거기 따라왔다고 여기 얼마나 살았어 여기 여기 산지 여기 아, 스테이 how long 스테이 뭐하롱 타임 스테이. Uh, months, months. For months. 4 아, 아, months. 아, 아 여기 아, 금제6 months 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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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요금지 months 된 거야? 아, 9월. 9월 보면은 나스에 9월이었으면은 7 months. 아, 7 months 됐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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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ma mana sih? Konchenilas. Nakan, yang kita tuan. Konchenilas. Halo, Konchenilas. Ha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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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o